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누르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아침에 거울을 통해 내 얼굴을 볼 때마다 감탄사가 나온다. 과연?
클레버TV. 안녕! 클레버TV의 나예
재영, 준혁,
사랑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유쌤입니다. 아, 뭐야, 지금 재영이가 별로 환호를 안 해줘서 다시 할게요. 유쌤입니다. 아, 재영이 좋아요. 자, 오늘 덥죠?
네.
왜?
너무 요새 오다가 녹아버렸어요.
네? 네?
너무 더워갖고 제가 녹을 뻔했어요, 오다가.
화장이 녹은 거 아니에요?
띠리리리.
오늘 너무 더우니까 유쌤이 아이스크림 줄 예정이에요.
와!
하지만 공짜가 있겠어요? 오늘 유쌤이 아이스크림 줄 건데 테스트를 하나 할 거예요. 바로 거짓말 테스트!
전 거짓말을 안 하는
어!
와!
진짜로? 그럼 오늘 볼게요. 오늘 규칙 알려줄게요. 오늘 4명의 친구가 거짓말을 한 번이라도 안 하면 다 진실됐다 나오면 선생님이 방금 북극에서 얼려온 최고급 1등급 아이스크림을 줄 거예요.
정규. 아, 그건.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고! 자, 하늘에서 거짓말 탐지가 떨어졌어요.
어?
이거 진짜 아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거짓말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돼요.
안 해야 돼요.
네, 우리 아이스크림을 먹기 위해서라도 절대 거짓말은 안 돼. 이거 미끄러우니까 방지하게.
여기 가운데.
자, 사랑의 문장 갈게요.
진짜 싫어, 나 저거.
나는 아침에 거울을 통해 내 얼굴을 볼 때마다 감탄사가 나온다.
아니요.
아니요, 과연?
롤러코스터 진짜 아니에요.
왜 식은땀 흘려, 근데? 어!
아니야!
아, 이거 뭐지? 나는 엄마 몰래 과자를 먹은 적이 있다.
어때? 네.
있다! <laughs> 있다!
먹은 적 있어? 있다.
자, 오늘 과자 다 치우세요. 집에 있는 과자 다 치우세요.
맞은 게 2예요.
이거 큰일 났는데? 난 헛쌤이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네.
자, 감정나가 피하세요. 재영아, 감정나갈 것 같으니까 피해, 지금. 감정당할 것 같아.
절로 가, 절로 가.
어! 자, 기계 오작동으로 인해서 방송을 잠깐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기계 오작동이에요, 여러분들. 나는 친구, 동생, 형 다 보면서 같이 연기할 때 연기를 못해서 답답하다고 느낀 적이 있었다.
몰라.
아니요!
아니야!
아니요, 자, 감정 됩니다!
손 삭제, 손 삭제.
아, 감정이 있었네.
있었단 말이야? 아니야, 없었어!
자, 나는 형들, 동생, 친구들이 연기하는 걸 보면서 답답하다고 느낀 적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야, 대지 마, 나 불안해.
진실만을 얘기하는 재영이 과연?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답답한 적이 있다.
과연? 오!
말도 안 돼.
누가 제일 답답했어요, 재영아?
나.
준이가 가장 답답했습니다.
아, 준이가 나는 숙제하기 싫어서 엄마한테 다 했다고 뻥친 적이 있다! 나의 지금 눈동자 흔들리기 시작하고 지금 땀나요.
아니다.
아니다. 자, 없다.
없어요.
과연!
아!
아! <laughs> 나야! 숙제해야지. 왜 뻥을 쳐? 아! 나는 숙제하기 싫어서 엄마한테 다 했다고 뻥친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자, 사랑이 지금 갑니다. 감정 갑니다.
저 진짜 없어요.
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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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
이게 이상한 거일 수도 있어요.
뭘 이상해요.
없어요.
오!
저 3개 나왔어요.
결과는 대실패. 아, 나예가 엄마 몰래 숙제 다 했다고 뻥치기 걸렸잖아요.
몇 개? 거의 틀렸어. 다 틀렸어. 몇
그래서
안 돼.
개 틀렸는데? 얘 하나 빼고 다 틀렸어.
<laughs> 흑기사 갑니다. 유 작가님 갑니다. 자, 유 작가님이 거짓말 안 하면 여러분들은 아이스크림 먹어야 알겠죠?
류 작가님 제발요. 류 작가님.
갑니다. 자, 유 작가님 갑니다. 자, 유 작가님 질문 들어갑니다. 눌러주세요. 나는 허쌤, 류쌤이 솔직히 못생겼다고 생각한다. 자, 유 작가님 진실만 얘기하면 여러분 아이스크림 먹습니다. 갈게요.
아니, 선택!
아니다.
오!
오! 과연? 아! 아! 여러분들, 아이스크림을 못 먹게 됐어요. 아!
얘 더블리겠어!
잠깐만. 지금 선생님 너무 화가 나니까 잠깐만 좀 화 좀 죽이고 갈게요.
뿅.
뿅! 아, 이렇게 열을 식히고 왔어요. 아, 실패예요, 실패.
아, 한 번만요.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마지막 기회, 유 작가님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 그래서 마지막 기회 갈게요. 클레버 TV에서 내가 제일 잘생겼다.
꽃미남!
자, 내가 제일 꽃미남이고 제일 잘생겼다.
작가님.
진실을 얘기해 여러분 아이스크림 먹습니다. 당연하다! 당연하다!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네요. 과연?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좀 찝찝하죠? 여러분들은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아이스크림 갑니다! 와, 선생님이 북극에서 직접 얼려온 최고급 1등급 아이스크림이에요.
와, 이거 진짜 국수 같다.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고생했고요. 우리 유 작가님이 막판에 본인이 클레버TV에서 제일 잘생긴 것 같다는 진실을 얘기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근데 여러분들은 납득해요? 그거에 대해서?
네!
납득하나요?
네!
에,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재영 납득해요?
아니요.
네! 네!
나는 유 작가님이 클레버TV에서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유 작가님 클레버TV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오!
와, 진짜 대박이다.
오, 진실보이! 진실맨! 좋아요.
얘 표정 어떻게 해서
자, 오늘 이렇게 해피하게, <laughs> 해피하게 가요.
해피 해피
자, 우리 그럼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함께 떠나볼까? 쎄쎄쎄 노래를 부르며 지친 마음 모두 저 하늘에 날려. 랄라랄라랄라 기분 좋아. 쎄쎄쎄 힘껏 소리쳐봐. 쎄쎄쎄 아무 걱정하지 마. 네 맘속 소중한 추억이.